오, 잘한다, 부셔. 얼른, 얼른, 얼른. 뭐 하십니까? 누구 바보라고 쓴 거야? 관장님 바보라고 쓴 거야?
아니요?
그럼.
그냥 쓴 건데요.
어?
그냥 쓴 건데요.
그냥 썼어? 빨리빨리 해. 와, 잘한다. 와, 잘한다. 준성이 오니까 꽉 찬다, 도장이. <laughs> 어이. 어이, 좋아, 좋아. 분위기 좋아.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오늘 날이다. 마지막 날, 라스트 날이다. 이거는 어디 틱톡에서 보신 분들 같아요. 틱톡에서 나오신 분들 같은데, 여기는. 그죠? 틱톡에서 이거 하신 거 봤는데, 나? 자, 거짓 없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. 정확하게. 서킷은 정확하게. 딱 할당량 정확하게 합시다. 그냥 한 거요. 힘이 부족해서 남아서 한 거지. 힘이 남아서 한 거지.
아, 네. 아, 이건 줄 알았어.
자, 화이팅 합시다.